자, 다음 대진표 공개합니다. 최여원 대 김태윤.
최여원도 계속 만점 받으면서 올라오고 있네.
합격! 축하합니다.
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
최여원 씨는 만점.
대학가요제 이제 일 등 팀을 예측해보자면
최여원,
여원 씨랑
최여원님.
최여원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 그랬었지 널 사랑하기에 끝없이 너를 바라볼 거야.
저는 선곡이 태윤 씨한테 유리했기 때문에 태윤 씨는 더 잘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오늘 생각보다 기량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 같아 조금 아쉬운 무대였어요.
김태윤 씨는 네 표를 받아서 합격이고요.
좀 긴장도 되고요. 어, 무섭긴 한데 이번에는 좀 칭찬을 한번 받아보고 싶고요.
저는 바로 여기 있네요.
바로 앞에.
음, 여기 있네요.
정말 제가 평소에 안 하던 곡들이라 난감했던 것 같아요.
어, 조금 약간 큰일 났는데? 어쩌면 Don't Cry보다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컬!
여원이 또 내 마음을 흔들겠지?
얘 잘할 것 같은데.
아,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나 즐길래.
몰랐었어 너의 그 바램들을 모두 이해한다 믿고만 싶었던 거야. 마지막이라고 믿었던 사랑을 바보처럼 보내고 사진 속에 웃고 있는 너를 봐. 어디 있니 넌 지금 점점 바래져가는 네 모습 그려보고 있어.
단 한 번이라도 내 모습 떠올라 긴 한숨 짓고 있다면 다시 돌아와 너를 위해 비워둔 내 맘속 그곳에 마지막 사랑이라 믿는 내게로.
아, 좋아.
어디 있니? 넌 지금 점점 바래져가는 네 모습 그려보고 있어. 단 한 번이라도 내 모습 떠올라 긴 한숨 짓고 있다면 다시 돌아와 너를 위해 비워둔 내 맘속 그곳에 영원히 나를 지켜줘. 단 한 번이라도 내 모습 떠올라 긴 한숨 짓고 있다면 다시 돌아와 너를 위해 비워둔 내 맘속 그곳에 마지막 사랑이라 믿는 내게로. 음, 음.
음색이 너무 좋다. 나 약간 약간 지렸어.
임한별 씨, 그 아까 최여원 씨 노래할 때 뮤직비디오 찍으신 거예요?
네. 예.
저 소피 마르소인 줄 알았어요.
아.
Dreams are my reality, the only kind of real
음, 어쨌든 배우니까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여원 양의 목소리는 뭐 제가 일 라운드, 이 라운드 익히 들어서 너무 팬이 된 상태로 오늘 이제 여원 씨의 공연을 관람하러 온 느낌으로 좀 무대를 봤어요.
네네.
서울예대 이십사 학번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아, 굉장합니다. 굉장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역시 서울예대 최고잖아.
그리고 우리 태윤 군은 라운드 통틀어서 오늘 가장 잘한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네. 아, 조금 많이 힘들었습니다. 네, 제 마음속에 오 대 오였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두 분의 노래를 들으면서 삼 라운드의 이 선곡 방식이 아, 여기서 오는 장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생각도 못한 숙제를 해낼 때의 어떤 오는 본인을 새롭게 발견하는 부분들이랄까. 저도 태윤 씨 같은 경우 지금까지 라운드 중에서 오늘 무대가 가장 좋았었고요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여원 씨도 공오 년생 이사학번이 이런 정서를 들려주는구나. 좀 놀라웠어요. 그래서 갈수록 좋은 무대를 보여주신 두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최여원 씨와 김태윤 씨의 삼 라운드 최종 결과를 지금부터 확인하겠습니다. 애절한 이별 노래로 맞붙었습니다. 정통 발라드와 인디씬에 있는 대표 이별송이었습니다. 전 여친 바이브를 제대로 보여준 최여원이냐, 아니면 매력적인 미성으로 전 남친 바이브를 보여준 김태윤이냐, 이 두 분 중에 사 라운드에 우리와 함께하게 될 분은 바로 축하합니다. 이분입니다. 최여원 씨입니다. 최여원 씨입니다. 축하합니다. 오 대 이로 최여원 씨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
까비.
오늘 제일 좋은 평가를 받았.
잘했어.
김태윤 씨, 아, 아쉽습니다.
네, 아,
오늘 제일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.
일단은 이렇게 저한테 잘 맞는 곡도 이렇게 찾아서 너무 좋고요. 어, 앞으로도 열심히 해가지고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네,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자, 두 팀 모두 고생했습니다.
노래 잘했는데.
음.
재발견이었어.